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 예방수칙을 확인하고 쾌적하고 안전한 전통시장 만들어 볼까요? 매장 종사자는 입과 코를 모두 가리도록 마스크를 상시 착용해 주세요. 잠깐! 손님 입장 전에는 체온과 증상을 확인해야 합니다. 유증상자는 안전을 위해 출입 제한을 권고해 주세요. 체온 측정을 완료했다면 방문자가 출입을 기록할 수 있도록 전자 출입 명부 혹은 수기 명부를 비치해 주세요. 또한 큰 소리를 내는 호객행위는 자제해 주세요. 비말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정해두어 실내를 자주 환기해 주세요. 가능하다면 창문과 출입문을 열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쇼핑카드, 장바구니, 출입문, 엘리베이터 버튼 등 손이 자주 닿는 곳은 수시로 소독해주세요. 실내 취식이 가능한 곳이라면 거리두기가 더욱 필요합니다. 좌석을 띄워 테이블 간 거리를 1m 이상 유지해주세요. 방역 지침을 준수하는 모든 전통시장 상인을 응원합니다. 쾌적하고 안전한 전통시장, 우리 함께 만들어요.